논란이 많이 됐지만 우리 야쿠자 김재훈 선수가 금광산 선수에게 썼던 기술이 있어요. mma 하시는 분들 계시면 이거 mma 스파링 때 연습해보세요. 굉장히 좋은 기술이에요. 어, 티가 많이 나셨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어떻게 했냐면, 제가 야쿠자예요. 금광산. 예, 케-, 케이지에 몰렸을 때 여기서 금광산 형님이 knee kick을 하고 오른발 knee kick하고 딱 했을 때 재훈이가 어떻게 했냐면 이거 들어주면서 여기 쳐가지고 가서 넘긴 거예요. 결국.
어.
음, knee pick 기술이에요. 어, 무릎 knee block이라고 부르고 knee pick이라고 불러요. 진짜 좋은 기술이에요. 왜 진짜 좋은 기술이에요? 힘이 별로 안 들어요. 그리고 만약에 knee pick 실패했어. 실패했어. 내가 잃는 게 없어요. 어, 진짜 좋은 기술이에요.
이 중심이 이 옛날에 윤동식 형님도 이런 비슷한 거 많이 쓰셨잖아요.
어. 그리고 도미닉 크루즈가 진짜 유에프씨 잘 쓰고, 동식이 형님은 사실 이런 knee pick뿐만 아니라 너무 많지.
어. 음.
그런 기술 자체가 달인이니까. 근데 우리가 딱 따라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 knee pick 기술이에요. 이번에 김재훈 선수가 금광산 선수에게 takedown을 완벽하게 못했지만 그 문제의 그 마무리 장면을 이끌어낸 출발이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는 얘기를 안 해.
아.
근데 <laughs> 나는 어, 이 되게 좋은 기술이라서 꼭 소개를 드리고 싶었어요. 이거를 어떻게 연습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어, 자, 태민이 등이 보이게. 자, 상대하고 저하고 오십 대 오십이에요. 어, 오십 대 오십. 이렇게. 그러면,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때 제가 태민이를 한번 끌어서 이쪽 손을 잡고 제가 파인 쪽 있잖아요. 한번 끌어서 태민이를 오른발을, 아, 오른발이 앞으로 나오게. 오른발이 앞, 앞으로 나오게 하는 거예요. 체중이 딱, 딱 실리게. 네, 다시 한번. 실리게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가는 거예요.
와, 이, 오.
네. 그 다음에 가는 거예요. 근데 잘 보세요. 중요한 게 있어요. 어, 요거를 약간 이렇게 해서 좀만 더. 여기서 보실게요. 나오게 하고 태민이한테 정면으로 치는 게 아니고요. 나오게 해놓고 저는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옆으로 같이 가는 거예요. 같이, 같이.
우와, 이, 와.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가야 기술이 잘 먹힙니다.
야.
앞으로 가, 다시 한번 당겨놓고 앞으로 이렇게 하면 버텨요, 상대가. 네. 당겨놓고 가면 옆으로 가는 거죠.
오, 이거 완전 이거 다 넘어갔네.
계속. 네.
와.
네. <clears throat> 여기 되게 중요한 게 상대 underhook을 좀 죽여놔야 돼요. 이거를 이거를 만약에 내가 태민이를 제가 당겼어요. 당겼는데 얘가 태민이가 나보다 grapple 훨씬 잘해. 그리고 당기는 순간 파서 어깨가 확 들어가. 아, 이러면, 이러면 이건 못해요.
내가 이겨야 돼요. 솔직히 이거는 태민이가 나한테 똑같이 하려고 해봐. 나를 당겨서 당겨서 knee, knee pick 하려고 해봐. 어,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태민이가 이미 당기려고 할 이 팔 보세요. 이 팔이 이렇게 살아있으면 못 내려. 태민 내려가려고. 이것 때문에 못, 어, knee pick 하려고 해봐. 이것 때문에 못 내려가요. 이 팔 때문에.
어.
아니면 그래코 잘하는 사람 어떻게 하냐. 태민이가 당기고 나한테 knee pick 하려고 할 때 같이 잡아주고 이렇게 올려버리든지.
어.
아니면 다시 한번 태민이가 나를 당기고 knee pick 해봐. 할 때 빼주든지. 어, 이렇게 해버려요. 그러니까 결국은 티는 잘 안 나지만 이, 이 팔이 되게 중요해요. 이 팔을 태민이가 딱 내가, 내가, 내가 이렇게 이 팔 제압이 되게 중요해요. 평소에 딱 겨드랑이 팔고 딱 했을 때 어, 내가 팔 제압 됐다. 그리고 얘 한번 땡, 내, 어, 내가, 내가 팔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고 당겨준다. 그때 <coughs> 이거를 이제 연습해 보시면 좋아요.
와, 이. 어.
클린치 상황에서 한 번씩, 한 번씩 연습해 보시면 좋고, 떨어진 상태에서 도미닉 크루즈가 어떻게 쓰냐면, 도미닉 크루즈가 누가 오셔가지고
아, 아니, 그, 그, 고기 해야 돼.
아, 잠깐만요.
동원이 어서 와, 오랜만이야.
안녕. 도미닉 크루즈는 어떤 식으로 쓰냐면, 가수, 같이 orthodox에서 막 싸, 싸우고 하다가 라이트 치고 팔이 길잖아요. 라이트 치고 그 다음에 상대가 약간 뒤로 이렇게 약간 이렇게 된다. 어, 라이트 치고 이럴 때 같이 이렇게 바로, 바로 가.
어, 이.
어. 써보세요. 팔이 긴 사람들 가능해요. 어. 태클 들어가는 것보다 knee kick에 대한 위험성, 맞을 위험성이 훨씬 줄어들어요. 근데 크루즈가 되게 천재적인 게 뭐냐, 막 움직이고 움직이고 하다가 이렇게 라이트 치고 내가 들어가서 knee pick 하려고 했는데 태민이가 이렇게 knee pick하기 좋게 중심이 일로 간 게 아니라 네가 앞, 앞다리에 체중 실었어. 어, 이렇게 됐어. 자, 그럼 다시 한번 하고, 아까는 knee pick 했는데 상대가 앞으로 체중 실었다. 그러면 일로 돌아가서 이쪽으로 갑니다.
오, 아이.
도미닉 크루즈.
어.
그 경, 경기 도미닉 크루즈가 예전에 전성기 때 보시면 이런 천재적인 움직임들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은 좀 여러분들이 쓰시기는 수련을 하셔도 좀 힘들고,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하나예요. 겨드랑이 오십 대 오십 싸움 하다가 어, 내가 잡았을 때야 돼요. 내가, 내가 상대방한테 팔 잡혀 있으면 어차피 기술은 못 쓰고, 네. 잡아서 끌어놓고 knee pick 딱 내려가, 내려갔는데 이것만, 이거는 잡아서 이걸 손으로 눌러가지고 넘기는 게 아니에요. 이건 대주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딱 일자 막대기 하나 대준 거고, 이쪽 어깨 올려주고 이건 대준 상태로 내가 옆으로 일자 라인으로 그냥 달리는 거예요.
와, 이, 어.
끌어놓는 거예요. 아셨죠?
오.
어. 손으로 이렇게 넘기는 게 아니에요.
백 퍼센트 넘어간다. 아, 이거 진짜 넘어간다.
대놓고, 대놓고 이것만 올려주면서 내가 달리는 거예요. 이거 이번에 김재훈 선수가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laughs> 우리 꾸자가 쓴 기술이 이렇게 고급 기술이야. 어.